예상할 수 없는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은 우리를 자라나게 하신다. 창세기 이십구 장 이십일 절에서 삼십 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야곱은 라반에게 칠 년간의 약속된 봉사를 마친 후 라헬과의 결혼을 요구했습니다. 라반은 잔치를 베풀었지만 야곱에게 데려간 딸은 라헬이 아닌 레아였습니다. 그리고 레아에게 시녀 실바를 주었습니다. 이 장면에서 야곱의 성실함과는 상관없이 약속을 쉽게 어기는 라반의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되죠. 이것이 이제 인간의 죄악된 본성입니다. 자신의 이익대로, 그리고 무엇인가 자신이 만족하고 싶은 대로 이제 방향을 마음대로 트는 거죠. 여러분, 라반의 행동은 야곱의 삶에 전혀 예상하지 못하는 방향으로 흘러가게 하였고, 라반과 그리고 야곱 사이의 갈등으로 이어지게 됨을 보면서, 아, 라반이 처음부터 이와 같은 생각을 한, 했는지 그렇지 않았는지는 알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자신의 욕심을 채우기 위해 이와 같은 일을 벌인 것만은 확실합니다. 분명한 사실은 이 같은 라반의 술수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이해하지 못하는 방식으로 우리를 인도하고 계신다. 이 사실을 여러분 또한 기억하셔야겠습니다. 야곱은 아침이 되어 자신의 아내가 라헬이 아닌 레아라는 사실에 충격을 받습니다. 그래서 라반에게 왜 자신을 속였는지 항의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라반은 이에 우리 지방에서는 동생을 언니보다 먼저 주는 법이 없다는 이유로 변명하는데요. 이 말은 야곱에게 있어서 엄청나게 황당한 말이었죠. 그는 약속을 믿고 성실하게 일했으나 자신에게 돌아온 것은 외삼촌의 기만행위였습니다. 이처럼 라반의 변명은 자신의 행동을 합리화하려는 변명에 불과했죠. 이것은 세상에서 자신의 이득을 챙기기 위해 행동하는 사람들의 모습과 비슷합니다. 이기적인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 왜곡하고 합리화하려는 모습은 결코 하나님의 백성이 보여서는 안 될 모습입니다. 깊은 상처와 배신감만 남기는 행위로부터 벗어나 믿음과 신뢰감을 줄 수 있는 사람이 돼야 합니다. 라반은 야곱의 항의 앞에서 레아와의 칠 일 잔치를 채우면 라헬도 주지만 또한 칠 년을 섬겨야 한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야곱은 라헬을 너무나 사랑했기에 이 조건을 받아들이고 레아의 칠 일 잔치를 마친 후 라헬을 또한 아내로 맞이하게 됩니다. 이것은 아버지가 자신의 딸들을 통해 자신의 탐욕을 챙기는 모습에 가깝죠. 사실 상식적으로 생각하면 도저히 이해가 되지 않는 장면입니다.
연약한 인간의 자기 합리화, 그리고 자기 이득을 챙기기 위해 사람을 속이고 이용하는 것은 사실 누가 봐도 바람직한 장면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의 시각에서 이 모든 일을 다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이와 같은 상황을 넘어서 행하시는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지 살펴보는 눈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라반은 라헬에게도 시녀 빌하를 주었고 야곱은 마침내 라헬과 결혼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라, 야곱은 레아보다 라헬을 더 사랑하여 다시 칠 년 동안 라반을 섬겼습니다. 사실 모든 것이 순리대로 진행되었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라반의 속임수로 인해 야곱의 가정은 훨씬 더 복잡하게 되었고 갈등의 씨앗이 뿌려졌음을 알게 됩니다. 야곱의 편애는 레아를 외롭게 했을 것이고 한 남자가 두 아내를 사랑해야 하는 인간적인 한계도 이 가정의 온전함을 깨는 모습으로 이어지게 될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와 같은 상황 이면에 하나님께서 야곱을 통해 행하시고자 하는 일이 있음을 알아야 합니다. 이 모든 어렵고 복잡한 관계 속에서도 하나님은 야곱의 후손을 통해 구원 역사를 이어가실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섭리를 이해하려면 야곱을 통한 연단의 시간을 왜 주셨는지 이해해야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알아가는 과정을 통해 더욱더 성장합시다. 야곱 이야기는 한 개인의 가족사와 고난의 역사를 넘어 그가 삶의 여정을 통해 하나님을 깊이 알아가는 과정임을 알게 됩니다. 라반의 속임수로 인해 원하지 않은 결혼, 그리고 추가적인 봉사를 해야 했던 그는 인간적인 좌절과 그리고 배신의 아픔을 경험하게 됐습니다. 분명 자신의 계획과 의지와는 상관없이 이런 상황에서 그는 고통을 겪어야 했지요. 그러나 이런 고난과 인간적인 한계 속에서도 하나님은 야곱을 통한 이스라엘 열두 지파에 대한 계획을 그려가고 계셨고 야곱이 더욱더 성장한 사람으로 자라기를 바라셨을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가 예상할 수 없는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은 우리를 자라나게 하십니다. 물론 야곱도 자신이 과거 에서에게 했던 속임수가 떠올랐겠지요. 이처럼 그와 같은 상황을 다 경험하면서 더욱더 성장하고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결국 하나님은 언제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하고 계시고 그리고 그 길을 열어가고 계시는 분이시다. 이 사실을 우리가 아는 것이 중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고난과 고통 속에서도 더욱더 자라게 하시는 하나님의 그 큰 뜻을 우리는 이해할 수 있는 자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같이 한번 기도할까요? 주여, 그럼에도 불구하고 늘 우리를 자라게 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나의 한계를 넘어 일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기억하며 믿음으로 살게 하옵소서. 늘 하나님의 선하신 손길을 기대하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상할 수 없는 상황 속에서 우리는 자라나야 합니다. 저는 정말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인도해 가실 줄은 정말 예상할 수 없었습니다. 교회 개척의 역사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것은 지금까지도 신실하셨던 하나님께서도 앞으로도 신실하게 너와 동행하겠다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비록 예, 가는 길 가운데 어려움도 있고 예, 생각해야 할 것도 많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믿기 때문에 이 길을 갑니다. 사랑의 샘물교회는 지금 이와 같은 일들을 감당하며 나아가고 있습니다. 많은 성도들에게 여러분들 함께 오셔서 예배하시고 그리고 또한 아직도 복음을 모르는 자들 함께 오셔서 이 귀한 교회가 성장하고 자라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존귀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시간 주님께서 오셔서 우리와 동행하여 주시고 역사하신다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주님, 비록 상황이 예상할 수 없는 어려움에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믿으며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주님의 온전한 제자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우리의 삶 가운데 넘쳐나기를 소망하오며 우리의 생명이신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삶 가운데 이와 같은 은혜가 차고 넘치길 소망합니다. 말씀의 역사를 온전히 누리시면서 승리하며 살아가시고 매 순간 자라나는 여러분 되길 소망합니다. 샬롬.